1월 19일 새벽 기도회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신명기 8장 11절로 20절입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풍요를 누릴 때에 너희들이 조심해야 될 것이 있다. 그게 뭐냐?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주신 말씀입니다. 광야 40년 생활을 통해서 겸손을 배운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반복해서 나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 라고 권면하죠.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우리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자신이 이렇게 살아가는 이유를 늘 자기 자신에게서 찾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광야를 지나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배고픔과 또 갈증과 추위와 더위를 겪으면서 이 모든 부족함을, 연약함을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누리게 될 축복을 이렇게 또 말씀했었어요. 가나안 땅은 아름다운 땅이다. 모든 샘의 근원이다. 모든 과실과 곡식의 소산지다. 그래서 부족함이 없는 땅이다. 그런데 이런 축복을 누리게 될 때에 너희는 조심할 것이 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사람은요, 죽음에 가까이 있다고 느낄수록 하나님을 기억하고요, 죽음과 멀리 있다고 느낄수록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어요. 건강하고 삶에 문제가 없으면 죽음에서 멀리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잊고 사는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몸에 이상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기면 다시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물질적인 풍요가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결과가 이런 거죠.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물질이라는 거, 부라는 것은 그 자체는 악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입니다. 재물을 얻는 능을 누가 주셨다고 그래요? 18절에 보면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재물을 얻어서 부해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차 가나안 땅에서 누리게 될 그 물질의 풍요 때문에 하나님을 잊어버릴 것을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드린 말씀이지만 사람이 떡으로 물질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 14절 말씀에 보면 내 마음이 교만하여 그랬어요. 내 마음이 교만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린다. 그것을 염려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게 뭐라고요? 교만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을 잊게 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저는 하나님을 잊어서 주일 예배도 있고 수요일도 있고 목장 예배도 있고 개인 경건의 시간도 잊은 채 바삐 살아가도록 하는 그 주범이 물질의 풍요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클린턴 행정부 당시에 노동부 장관으로 있으면서 세계 경제의 모델로 신경제를 외쳤던 로버트 라이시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쓴 책 중에 부유한 노예라는 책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생계를 꾸려갈 것인가, 삶을 꾸려갈 것인가. 여러분, 신경제는 우리에게 물질의 풍요를 가져다주는 반면에 돈으로 살 수 없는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대가로 요구하고 있어요. 있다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뭐예요? 가족의 해체나 붕괴 같은 거예요. 오늘날 가족이 무너지고 있어요. 물질의 풍요를 위해 사탄은 오늘 우리의 가족의 희생을 요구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나라의 독신 가구의 비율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마트 같은 데 가보면 1인 가구를 위한 물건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고 있는지 몰라요. 물건들을 작게 만들어요. 1인을 위해서. 우리나라 <clears throat> 전체 가구 중에 혼자 된 가구가 세 가구 중에 한 가구 아닙니까? 이게 점점 늘어나요. 이제 아마 두 가구 중에 한 가구가 1인 가구가 되는 날이 머지않을 겁니다. 핵가족이 붕괴되고 바야흐로 1인 가구의 시대가 열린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하는 사람들도 마케팅 전략을 1인 가구에 맞춰 놓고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오늘 신명기 8장 본문에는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물질의 풍요를 누리면서 여호와를 잊어버리면 그것으로 끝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호와를 잊어버리면, 물질의 풍요가 와서 여호와를 잊어버리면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때부터는 다른 신을 섬기게 된다. 결국 우상숭배로 간다는 거예요. 결국 우상숭배를 하고 마지막에는 망한다는 겁니다. 오늘 19절 말씀 보세요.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러분, 왜 하나님을 잊는 것이 우상숭배로 이어지는 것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우상이 뭐예요? 성경이 말하는 우상은요, 물질이에요. 물질의 풍요는 결국 우리 모두를 멸망으로 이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음식점마다 넘쳐나는 음식들, 백화점이나 이 몰에 가면 넘쳐나는 물건들로 인해서 한쪽에서는 음식 쓰레기, 제품 쓰레기가 넘쳐나고, 한쪽에서는 이 넘쳐나는 음식과 물건들을 공급하기 위해 누군가의 희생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것이 여호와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은 아닌가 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은요, 처음에 존재할 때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힘으로 살아가요. 은혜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근데 범죄한 인간들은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공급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힘과 노력과 지혜로 살아가는 줄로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땀을 흘려야 먹고 살지만 신명기 8장을 보면 우리가 그 땀과 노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명확하게 말해줘요. 그게 어디에서 드러나요? 광야 생활에서 드러났잖아요. 하나님은 이 광야 세상에서 모세를 통해 말씀을 주셨는데 그게 뭐예요? 모세 오경이에요. 하나님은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창조된 하늘과 땅이 유지되고 관리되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인 거예요. 인간이 범죄한 이후에 지금까지 계속해서 천지의 이 모든 규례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라는 거예요. 창세기 8장 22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노아에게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우리가 심고 거두고 먹고 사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언약 때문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언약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의 말씀을 모르는 인생들에게도 그 해를, 비를 비추고 내리신다고 말씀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사는 우리들은 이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살아가야 되지 않겠어요? 그게 뭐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을 알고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이 죄라는 녀석이, 죄는요, 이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독립해서 스스로 힘으로 살아보자고 하는 거예요. 그 힘, 그 죄라 그래요. 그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나오는 의구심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려고 하니까 죽을 것 같다는 거예요.
우리 수중에 얼마의 현금이라도 있어야 되고 집안에 어느 정도 필요한 물건이 있어야 마음이 놓이겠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만으로는 불안하다는 겁니다. 이걸 죄라 그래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 40년의 길을 걷게 하신 목적이 뭐라고 그랬어요? 어제 말씀이지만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지를 하나님이 보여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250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인도하셨습니까? 하나님은 광야에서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 8장 11절에서 20절까지 보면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가라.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한다. 전부 여호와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말씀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요. 너희도 그 잊지 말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광야로 이끌어서 이러한 광야를 경험하게 하셨다고요? 16절에 보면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고 한다. 이 복이란 어떤 복이에요? 물질의 복입니까? 이 물질의 복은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여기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신다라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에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이렇게 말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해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해라. 그 하나님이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신 거다. 하나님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셔서 그들이 먹고 산 거지, 그들의 지혜와 그들의 힘과 노력으로 먹고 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고요? 여기 18절 끝에 보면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이루기 위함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약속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만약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면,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그랬죠? 다른 신들을 따라 우상을 섬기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우상 앞에 절하게 되면 너희가 반드시 멸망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멸망한다고 말했냐면요, 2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멸망시킨 많은 이방 민족들이 있어요. 그들처럼 너희도 똑같이 멸망한다. 이 말은 너희들이나 이방 민족이나 나에게는 똑같다는 거예요. 뭐 하면 너희들이 내가 너희들에게 말한 말씀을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않으면, 나를 잊어버리면 너희나 이방 민족이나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면 마지막에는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불행을 가져오는지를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가나안의 풍요로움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하는 위험한 요소임을 기억하면서 오늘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잊지 말라고 권면하고 경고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 살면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게 되고 그것이 결국은 이방 민족들과 같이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이다. 우리가 그러한 길을 생각하면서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오늘도 기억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나의 풍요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이구나, 그것을 깨닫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않는 것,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 하나님 이것은 결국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인데 우리가 이 광야 인생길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 살아가는, 그래서 다른 신들을 따라 살다가 이방 민족들처럼 멸망한다는 이 신명기 8장의 권면을 마음에 새기고 오늘도 여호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거룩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